아우, 농막이 진짜 몇백 년 만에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바빠가지고는 한 두 달 엄마 김장할 때부터 못 왔더니만, 아, 진짜 겨울이 왔네요. 배추 몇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남아있네요. 파는 쑥쑥 잘 자라고, 여기는 마늘밭, 어, 양파도 잘 자라고 있네요. 이거 깜짝이야. 이렇게 양파도 잘 자라고 있어요. 부추는 역시 강해요. 와, 부추 보세요. 오, 한겨울에도 눈이 많이 와가지고는 조금 파들이 좀 얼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, 어? 봐요? 튼실해요. 와, 파도 튼튼하다 되게. 실파들은 좀 막 쓰러졌죠? 지금 많이 쓰러졌는데 이 정도는 양호합니다. 예뻤던 화단은 이제 많이 쓸쓸해졌어요. 이렇게 다 수세미, 이거 수세미예요. <laughs> 말렸더니 이렇게 되셨, 이렇게 됐네. 말린다고 하시더니 아빠가. 어, 저 수세미 이렇게 처음 봐요. 수세미 씨가 꼭 수박씨 같네요. 수세미가 마르고 있고 <laughs> 아주 그냥 여기도 초토화가 됐습니다. 아, 이 무화과, 이 무화과 나무는 그냥 겨울에 여기 내비둬야 되겠어요. 뭐 알아서 잘 크시겠지. 아유, 이제 무화과 넣었다 뺐다 하는 것도 힘들어요. 이게 싸늘하며 이제 찬 공기가 도는 겨울입니다. 어, 그래도 장미는 잘 버티는 것 같아요. 장미 진짜 신기해요. 저쪽 장미는 아직도 펴 있어요. 어디 보실래요? 여기 봐요. 이거 엄마 장미. 아, 돈나물 다 얼었구나. 그 와중에 또 새싹이 나고. 어, 생명력 진짜 강해요. 비닐하우스 아닙니다. 엄마가 고구마 가져오래요. 고구마 오늘 가지고 가야 돼요. 비닐하우스 안은 봄이에요. 따뜻해요. 그래도 뭐 상추 해놨나봐요. 엄마가 상추. 음, 밖에 쪽파들은 다 쓰러졌는데 여기는 그래도 아주 예쁘죠? 어, 잘하고 있고, 여기는 봄입니다. 봄. 아유, 꽃상추 보세요. 아주 싱싱하니 잘 자라고 있네요. 아, 봄이다 봄. 여기는.